오늘 할 컨텐츠는 뷰티바 셀프 왁싱하는 날. 왁싱하는 건데 이거 보이나요? 이렇게 그림자로 보여드려야겠네요. 이런 식으로. 조금 무서워. 일단은 구성은 뭐 바르는 거, 통, Made in China spatula, 그리고 얘는 뭐 sleeping pack? 뭐 잠잘 때 바르는 건가 봐. 클렌징 패드, 이걸로 얼굴 씻나봐요. 오일, 앰플, 로션 이렇게 있습니다. 설명서 좀 있는데 설명서 좀 읽고 할게요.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요. 손과 제모 부위, 아, 얼굴도 씻어야 되네. 왁스 녹이기. 1분씩 나눠서 1분 이상 가열하고, 가열 중에 반드시 일정 간격으로 전자레인지 작동을 멈추고 제품의 농도를 확인하래요. 이거 미쳐. 일단은 손등에 한번 대보고. 조금 뜨거운 것 같은데? 조금 뜨거워. 조금 뜨거워. 조금 뜨거워. 조금 뜨거워. 조금 뜨거워. 조금 뜨거워. 일단 콧수염부터 살짝 해볼까? 갑니다. 한 번에 가요. 괜찮아요. 덜 아픕니다. 그렇게 많이 뽑히지 않아가지고 좀 덜 아프긴 한데 괜찮아요. 괜찮습니다. 견딜만 해요. 견딜만 합니다. 턱에도 슬슬 한번 발라놓자. 여기부터 갈까? 이걸 왜 사서 하냐면은 이렇게 하면은 샤프심 자국이 없어요. 잠깐만, 이거 아플 것 같다. 아, 제발! 좀 깔끔하지 않네. 아. 듬뿍 발라야 되는데 너무 적게 바른다고? 이 정도면 듬뿍 아니에요? 적다고요? 더 해야 된다고? 근데 이거 혼자 바르기 힘들다. 내가 어디 바르는지 잘 모르겠어.
유리님한테 가져가서 바르고 와요.
아! 아! <laughs> 잠깐만. 누가 덕지덕지 바르래.
보이나요? 아, 이거.
와우.
유리님한테 바르고 와서 떼어보아요.
아, 근데 별로 안 떼진다 이거. 뭐야 이거. 하, 여기까지 할까? 아, 잠깐만. <laughs> 너무 아파. <laughs> 여기까지 하자. 야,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거 안 떼져요 이거. 안 떼지니까 더 화나네. 턱은 안 아프다고? 턱만 좀 할까 그러면? 생각해보니까 턱은 좀 튼튼해서 좀 덜 아팠던 걸로 기억나. 지금 좀 굳기 시작했거든요. 한 30초만 더 돌리고. 일단 샀으니까 턱 수염도 좀 해보자. 이게 어려워요 이게. 셀프 왁싱이라서 그런가? 되게 어려워. 그래 턱은 좀 괜찮네. 또 덜 아프다. 아까 진짜 여기가 너무 아팠어. 여긴 죽어. 앞으로 이런 거는 아닌 것 같다. <laughs> 나는 수염 열심히 깎아야겠다. 듬뿍 듬뿍 듬뿍. 아, 한 번 더 해볼까? 했던데 한 번 더 해야 되나? 왜 내 손가락이 묻히고 앉았노 이거? 뜨끈할 때 발라봐요. 잠깐만, 그러면 한번 돌리고 와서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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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끈따끈할 때 해야 제대로. <laughs> 아, 근데 얘는 좀 약하다. 얘는 좀 얘는 좀 약하게 됐는데, 왁싱 집에서 혼자 하지 마세요. 혼자 하면 확실히 힘드네. 그때 유리가 해줄 때는 좀 잘 몰랐는데 혼자 하니까 아무래도 좀 힘드네요. 그리고 또 돌려야 돼. 이거 저 한번 돌리고 오겠습니다. 아, 여기까지만 할까? 아, 야, 죽겠다.